사람 믿지 마세요. 지금 갇힌 자들 누가 책임집니까? 책임 못 집니다. 속은 겁니다. 사람은 믿는 대상 아닙니다. 자기를 믿으라는 자는 나쁜 자입니다. 단지 결과를 보고 이 결과가 이렇다고 믿으라고 하면 그건 옳습니다. 목사도 자기를 믿으라고 하면 안 됩니다. 말씀을 잘 전해서 존경받으면 됩니다. 권능을 나타내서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면 됩니다. 사람은 이해와 용서와 관용의 대상일 뿐입니다. 뒷 책임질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 믿지 마세요. 믿으라고도 하지 마세요. 나쁜 말입니다. 오직 인간은 하나님을 믿을 때만, 하나님 말씀을 믿을 때만 실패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가짜입니다. 어느 땐가는 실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믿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